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요즘에 보기도 쉽지 않은 성냥이 한 통 요 앞에 있는데, 이 성냥 한 통을 한꺼번에 이 불을 붙이면은 과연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궁금해 가지고, 요새 유튜브에 보면은 성냥 한 통인가 뭐 두 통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일순간에 불을 이렇게 확 붙이면은 훅 하고 타는, 그런 영상이 꽤 많이 나왔는데, 도깨비도 요즘 이 성냥을 이거 구하기도 아주 어려운데 어쨌든 어디서 하나 구하긴 구했어요. 자, 구해 가지고 이 알려진 대로 화끈하게 불이 붙는지 안 붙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한 통을 구했습니다. 자, 잠시. 자, 여러분, 이것이 이 성냥입니다. 성냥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오랜만에 보시지 않나 이렇게 싶은데, 요즘은 이 성냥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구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어떻게 한 통을 구했는데 요걸 한꺼번에 불을 확 붙여 가지고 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유튜브 상에 이래 보면은 뭐 상당히 위력적이다 뭐 이런 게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이러는데, 도깨비가 볼 때는 뭐 별로 위력적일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보이는데, 이게 한 통에 뭐 얼핏 봐서 한 200~300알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, 갖고 나가서 안전한 데서 한번 한 번에 타도록 한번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불을 붙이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, 꽤 위력적인지, 별 볼일 없는지, 집에서 뚝 떨어진 데 가가지고 한번 성냥에다 한번 불을 붙여가지고 진짜 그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화끈하게 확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가져가서 한번 해보는 것이고.
이거 눈이 많이 오네. 쌀 샀어요?
아니에요, 이거 갖고 온 거예요.
아, 회사에서.
예.
여러분, 해가 떨어지고 나니까 눈이 상당히 많이 오는데요. 자, 성냥 한 통을 한꺼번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될까? 이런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불이 아예 안 붙을 수도 있고. 뭐예요? 예? 폭발은 뭐 폭발이야. 아이고, 참나원. 자, 여러분, 폭발은커녕 그냥 새카맣게 연소되고 말았습니다, 여러분. 야, 유튜브에서 사기쳤네요.
아마 성냥 이외에 다른 물질, 즉 화약이라든가 이런 걸 넣지 않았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, 여러분. 도깨비도 호기심에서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, 자, 그냥 새까맣게 타고 말았어요. 이런 거 뭐 해보니까 굳이 하려면 100통은 넣어야지 뭐 효과가 있을란지. 자, 성냥은 적어도 폭발하진 않는다. 요런 결과를 한번 봤습니다, 여러분. 자, 새까맣게 타기만 했지, 폭발은 없었다. 그 화약이나 뭐 화약 대용으로 절대 역할을 할 수 없다. 한 통을 한꺼번에 태웠는데도 그냥 훅 하고 말았어요. 유튜브에 나오는 뭐 대폭발 비슷한 거는 사기다, 일종의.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그 뭐 폭발 영상 같은 거 이런 게 있는데, 자, 거의 사기에 가깝다. 요런 결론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새까맣게 타지 쾅 터지거나 뭐 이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. 아마 이런 거 한 100통은 넣어야지 뭐 조금 위력이 있을라나. 자, 그냥 훅 타고 말았어요. 자, 성냥이 저 화약처럼 폭발한다. 폭발 비슷한 현상이 있다. 실험을 해보니까 근거가 없다. 이렇게 한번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그 유튜브 동영상에 보면은 그 성냥을 잔뜩 넣어가지고 뭐 그런 장면도 나오고 이러는데, 진짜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. 밤이 되니까 제법 눈이 많이 오는데.
일부는 안 타고 나머지는 그냥 다 탔는데 폭발 현상 같은 거는 절대로 없었다. 아마 한 10통 정도는 잘라 가지고 한꺼번에 넣어 놓으면은 약한 뭐 화약 비슷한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 통 가지고는 절대로 그런 게 없었어요.